뭐? 지금 바보라고 했어? 나 혼자 로족 갈 거야, 흥? <laughs> 다급한 자, 키보드 소리. 다다다다다. 다 제껴버릴까? 어, 누가 간다. 왼쪽에 한 명? 한 팀일 텐데 한 명은 어디 갔 어, 두 팀 정도 가는 것 같은데? 세 팀?
아,
아, 근데 스쿨 쪽이 끼니까 혹시 모르겠다.
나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진짜?
갈 수 있을까? 잠깐만.
땡기면 충분히 가지 않을까? 지금 내가 이만큼까지 왔으니까. 쟤네 스쿨이네. 스쿨인가? 아니, 너무 일찍,
로족이 있는데?
어디? 왼쪽에 한 팀. 나머지 다 스쿨.
그러니까 로족 한 팀.
쌤은 왜 이렇게 뒤?
나 왜 이렇게 뒤야, 진짜? 나 스쿨 같은데. 아씨, 잠깐만. 씨, 오씨.
쌤 땡겨서 잘 와봐. 나는 외롭고 참 슬퍼.
아, 나 중간에 이거 마이크 꺼져서 마이크 킨다고, 씨, 냅뒀더니. 쌤, 내 앞에 사람 있어. 얘가 언덕을 건너고 있어.
무시하고 와. 건너고 있다고?
어, 얘가 총 가지고 나 때리면 나 답이 없는데?
이제 딸이? 괜찮아. 그 건너편 쪽에도 사람이 있거든?
응?
그러니까 그 언덕 위에 저기 있거든요? 돌아서 오셔야 돼요, 쌤.
철탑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뭔가 있지 않을까? 와, 아무것도 없어. 소음기 권총 장난 때리냐?
찰싹.
진짜 때린다, 씨.
아,
어, 존이 너무 좋은걸? 쌤, 우리 차 타고 리포카 갈래?
나 죽을 것 같아. 차가 언덕 위에 있는데 언덕 위에 저기 있는 사실? 아, 그 차 괜찮아. 탔어요?
잠깐 기다려봐.
거기 저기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내가 이기는데 차가 없어, 쌤. 씨.
차 없어?
없어.
빵김.
차고에 차가 없어.
빵김 크라스.
야, 씨, 나 샷건 줬어, 다듬배, 씨.
사건 줬어?
죄송합니다.
여기 언덕 위에 뭐 있었는데? 보통?
거기 한 팀 있어요.
아니, 아니, 사람 말고. 아이템. 아니, 차. 뭐라는 거야?
차는 안 보여. 왜 차가 원래 여기 한, 하나 젠 되는데 왜 없냐?
그니깐요. 이렇게 필요할 땐 또 없더라.
정말 귀신 같죠?
청개굴 개굴해.
아모르 같아.
아니, 왜 나무로가 청개굴.
아모르는 청개구리.
말 잘 듣고 착한, 착한 아무르인데?
어디 사는 아모르죠? 우리 아모르는 아닌데?
<laughs> 우리 집 아무르 맞는데?
우리 집 아모르 아닌데 어디 아모르냐? <laughs>
우리 아무르 맞는데 왜 그러시죠?
아닐 텐데. 어, 우리 아모르가 그렇게 착하고 말 잘 듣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아니, 어느 집 아무르랑 착각하시는 거죠, 지금?
우리 집 아모르요? <laughs>
아닐걸?
아닐걸?
아, 통 아파.
나 진짜 쓰레기다.
뭐, 왜?
이 질긴 거 하나도 못 먹는다 생각하니까 슬퍼서요.
쓰레기일 수 있지. 괜찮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질긴 건데 말이죠.
왜 질긴 걸 좋아하시죠?
약간 오징어 같은 거 엄청 좋아하는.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오징어를 먹어보지 못했어요.
전 진짜 못 먹는데.
그 슬픔을 아세요?
슬프네요. 아니요?
이 총소리 들리셨나요?
저 근데 우지 소리 같던데. 약간 학교 쪽?
죄송합니다만 저는 무려 벡터를 가지고 있다고요?
와우.
그 무엇도 무섭지 않다고요?
가깝다.
소음기 벡터라고요?
부럽네요.
그렇죠?
네. 쌤 아니면 야스나야 쪽으로 갈까?
<laughs> 선생님, 누구한테, 누구한테 얼마나 말뻔.
왜?
쌤 아니면 야스나야 쪽으로 갈까?
저 사투리 쓴 적 없는데요?
<laughs> 완전 사투리였는데요. 이거 녹화하면 쌤이 올려봐. 쌤이 있지?
아, 근데 저 말투가 약간 좀 이상하긴 해요.
아야, 근데 지금까지 멀쩡했는데?
아, 그 약간 방심하면 나오는 말투가 있어. <laughs>
<laughs> 개웃겼다, 진짜.
어!
어?
누가 나 쐈어!
안 맞았죠? 그럼 됐지 뭐.
어,
<laughs>
이게 아닌데. 근데 제 저격이야.
저격이네.
어, 저격이야.
카구팔.
근데 오지게 못 쐈어.
엠포다.
아니, 나 어제부터 총을 못 봐, 왜? 얘네 여기로 올려나?
보지 않을까?
이렇게 해평에 쌤 내가 죽어도 좋겠어?
음, 음. 아니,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쌤 살릴 거니까 태평
저 새끼 옥상 짤 것 같은데?
튀면 되지.
쌤 발소리!
진짜?
어.
나 글로 갈게.
빨빨빨빨빨. 둘, 둘, 둘.
아, 미친? 잠깐만, 나 빨리 가고 있어.
왔어, 왔어, 조용히 봐.
알았어. 아, 나의 사이트 하나도 없네. 나이스. 좀 제발. 나이스! <laughs>
왜 온 거야? <laughs>
아, 중국인 새끼네? 뒤졌다, 이거 뭐지?
쌤이지, 이거?
차오니마. 아, 잠깐만.
쌤 이거지? 쌤이지, 소리.
아, 나야, 나야.
깜짝아.
도발해야지. 저 새끼가 욕하네.
죽여버려. 아, 왜 온 거야, 여기?
쌤 일단 이거
차오니마. 아, 잠깐만.
뭐라는 <laughs> 거야?
어, 여, 여기래. 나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래.
왜 얘한테 욕을 하고 그래요?
차오니마. 이 새끼가 먼저 했어.
쌤 약 뭐 없어? 내가 줄게. 내가 다 먹어.
나 켜놨단 말이야. 아, 나 있어.
아, 그래. 나나 먹을게, 그럼.
난 켜놔서 들었단 말이야. 저놈이다가 쌤한테 막 뭐라 하는
얘네 오지게 못 쏜다이. 왜 왔니?
쓰레기.
카고팔 있네, 얘.
총도 쓰레기들만 들고 다니네?
그러니까 왜 온 거냐고.
무서워, 쌤. 두 번 오면 진짜 한 대 후려치면서 왜 왔냐고, 왜 왔냐고.
왜 왔는지 말해라.
<laughs> 아, 카구팔! 그렇지. 약간 니 카구팔 소리 들리더라. 내 사이트도 없이 쓴 거예요?
음, 카고팔 있다. 몰라요?
쌤 에스엠지 쓰실?
저 에스엠지 있어요, 오지.
아니요, 소음기, 소음기.
어, 소음기?
제가 말을 다, 말을 다 잘라 먹었군요, 제가.
그러니까요. 어디 있어?
내가 여기다 버렸어.
어디?
대탄도 버렸는데 쓸지 안 쓸지 쌤 초이스.
어디 있는데? 아이씨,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요. 대탄은 있고요.
나나나나나나. 쌤 보고 막 뛰어왔나 보다, 정신없이. 와, 저기 우리 밥이야. 우리 두 명이서 가면은 한 명이니까 잡을 수 있겠지? 응, 아니야.
이게 계단이 진짜 좋거든. 위에 먹고 있으면 쏠 수가 없어요. 멍청이들이죠.
우리 다치기 전에 빨리 털고 옵시다. 아까 누구 내렸다 안 했어?
실. 걔네가 얘넨 것 같던데? 아닌가?
아, 그러면 한 팀 더 있는 건데?
어?
두 팀이었잖아.
한 팀 아니었어요?
No?
나머지는 스쿨이고 한 팀밖에 못 봤는데 나는?
아, 그 걔네랑 만난 거였어?
응, 그 언덕 위에 내린 애들.
걔네 언덕 위에 내렸나?
아, 아니야?
저 에스알 파츠구예요?
어, 걔 에스알 파츠 있던데 가져갔어요?
어, 안 챙겼다.
걔 보정기 있던데?
아, 뭐 진짜?
응.
근데 카구팔의 보정기가 무슨 소용이지?
왜요? 아, 카고팔이지?
반동 줄여주는 건데 이건 연발이 안 되잖아. <laughs>
카고팔이지. 어, 어, 저, 저.
생각보다 몹시 가까워. 아, 근데 얘는 오탄도 안 들고 다니고 인생 왜 사?
일단 저쪽을 털고 와야겠다.
알면
다치기 전에. 이제 없는 거겠지? 있을까?
없다고 생각합시다. 쌤이 봤던 거랑 내가 예상한 또 다른 팀이랑 똑같은 그거 같은데.
근데 쌤 여기 한 개도 안 털었어.
스- 털다가 쌤이 자 발소리 들리는 데서 뛰어왔어.
그러나 올 필요가 없었다.
괜찮아. 쌤한테 심적 안정이 왔을 거 아니야.
아, 네.
뭐야.
아, 아니, 좋아서.
뭐야. 아, 뭐야.
아, 정말이에요. 뭐 이런 뜻이죠.
아, 약간 땀땀땀 내였는데?
아, 무슨 소리세요? 아, 정말 좋아. 이런 거죠.
아, 땀땀땀 내였는데. 누가 들어도 땀땀땀이야.
남이라뇨.
그럴 리가.
심기를 불편은.
심기를 불편을?
아, 위에 저거 좋은 거 있을 텐데, 왠지. 저기 털고 와야겠다.
탈거했어. 쟤네도 진짜 바보다. 그렇다고 거길 그렇게 막 달려오냐.
쟤네 수류탄도 안 들고 있었나? 있었나요?
걔네 수류탄을 던졌어요.
수류탄. 아, 쓰레기같이 던졌나 보네.
근데 이 층에다 던졌는데 내가 삼 층에 있었지.
<laughs> 삼 층 집인 거 모르는 아해였나.
멍충이들.
빠가사리.
멍충할 수 있죠.
이게 아무도 없겠지?
있으면 조져, 쌤. 쌤은 할 수 있어.
음.
쌤은 할 수 있어.
와, 여기 이렇게 쓰- 아무것도 없다니?
일 배율? 쌤 배율 있어요?
저 없어요.
나 사 배율 있는데 줄까?
쌤은?
나 이 배율 있어. 쌤 카고팔이잖아.
치. 어, 이거 내 거 소리 아니냐? 완전?
보자. 가네요, 멀리. <laughs>
<laughs> 죽은 것도 아니고 그냥 갔어? <laughs>
감, 갑니다.
양심 없네. 그럼 왜 왔대?
멀리 멀리 간다.
간다.
이 레드 존 뭐야, 씨.
아팡.
아, 예, 아, 미치.
아!
<laughs>
아, 선생님 전 쪼여들고 있어요?
레드 존도 왔어요. 저 오버파밍하고 갈게요.
파츠가 꽤, 아니, 물약이 꽤 괜찮으신가 봐요?
아, 아니요. 붕, 붕대로 할 거야.
<laughs> 전혀 아니었다.
붕대가, 어, 엠십육 쓸까? 에이케이 싫은데.
에이케이엠보다는 엠십육이 낫지 않아요? 일단 막 맞아야 되는데 반동이 너무 심해서.
그쵸.
<laughs>
아니, 뭐 이거.
엄프 있다.
아, 겁나 아파. 아, 잠깐만, 여기 레드 존이네.
겁나 아파 부리기. 아, 왜 레드밖에 없어?
잠깐만.
홀로 줘.
제발 집에 들어가면 터져주라, 제발.
내가 다음 집 갈 때까지 터지지 마!
어,
아우, 깜짝아. 아,
짱 무서워.
아유, horrible. 선생님, 에스엠지 데킥 필요하십니까?
네.
킵.
어, 추워, 씨.
추워?
응.
문 닫아.
네.
나가도 될까? 나가도 될까?
아니. 어, 날씨 새끼.
안, 안 돼?
안 돼. 어, 끝났다.
아, 오버파밍 좀만 더 하게 해줘라.
짱 아픈데?
겁나 아프다, 근데 이거, 씨. 들어가야겠다.
난 붕대 부자니까 더 털거다. 어? 엠십육은 괜찮아. 총알이라도 건졌다.
쌤도 붕대 부자?
응.
나도.
난 붕대로 행복해질 거기 때문에 오버파밍 할 거야.
심지어 붕대 또 주웠어, 씨.
어? 구상도 줬고. 아, 공간이 없다니 뭔 소리야? 뭐 때문에 없는 건데. 이런 제정신인가.
오버파밍의 필수는 공간 아닙니까?
어, 스칼 있는데 쌤. 유혹 유혹.
뭐라고? 나 간다.
스칼 있는데.
쌤, 총 있어요?
모루 위치로 와. 응, 저 엠포.
나 간다. 나 달린다.
모루 위치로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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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왜 못 넘어가냐?
와, 나 대박이다. 나 대놓고 지금 소리로 온 세상 사람들한테 다 말하고 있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죽고 싶은 거야?
죽고 싶은가 봐.
여기 오탄 있다.
모루 위치로 와.
가고 있어.
모루 위치로 와. 모루 위치로 와. 모루 위치로 와.
쌤, 이거 받아가라.
응, 줘. 나이스.
어, 잠깐만. 자리가 없어, 왜?
다음 주 우리 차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아, 뭐라고요?
봐주면 안 될까?
아, 싫어.
나 이제 슬슬 파밍을 끝내고 집에 가고 싶거든?
나 가야 돼. 나 개 아프다.
<laughs> 마이팅크 같거든? 나 이제 좀 집에 가고 싶거든?
나 개 아프다, 진심.
그리고 우리 삼십 초 남아서 차고해야 돼.
<laughs> 잠깐만, 나 개 아프다.
<laughs> 오버의 최후.
진짜 오버했다, 이거.
저 차, 저 다리 근처에 차 한 대 정도는 있어줘야 우리가 행복할 텐데?
잠깐만. 이십 초 남은 거 싫어.
살짝 망각이 날카롭게 섰죠?
아, 무슨 소리야, 쌤.
구상 몇 개 있는데, 쌤?
다섯 개. 쌤은?
네 개. 십 초 남았어! 아, 나 진짜 에바다.
제발 차 찾아.
<laughs>
잠깐만, 존 내 뒤에 있단 말이야. 안 돼, 전화 같이 가.
아, 네. 망했어.
아니, 차 어딨냐?
없어! 망했어, 우리.
아니, 이게 무슨 일이라.
오버를 이렇게 오래 하니까, 아유.
아유, 정말.
아유, 못 산다, 못 살아.
아니야, 쌤, 왜 불길한 소리 하고 그래. 우린 살,
아니, 그 관용적 의미에 못 산다, 못 살아고요.
아니,
<laughs> 저희 살 수 있어요, 선생님. <laughs>
관용적 의미 no no 안 돼. 우린 살 수 있어. 어, 저가 저거 차냐? 아니네. 아야, 좀 왜 이렇게 빨라, 씨.
썰마사카. 썰마사카 지금 주면 죽을 거다. 우리가 죽을 거다.
같이 가자, 진짜. 와, 차야. 아니, 조나. 쌤, 거기 차고.
어디?
거기 안에 차고 있잖아. 왼쪽.
있어, 차?
차고에 차 있나 봐봐.
이분이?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왔어. 없어!
없어?
없어!
아씨, 진짜.
아이, 뭐야, 이 미친놈. 아, 아니.
<laughs> 아니, 왜 차 없어? 차고 다 비었어, 왜?
제정신이야?
아, 잠깐, 존이 어떤데?
아이고.
와, 씨.
우리 구상 계속 빨아야겠다. 구상 하나 두 개 쓰겠는데? 세 개 쓰겠다.
아프겠다. 차를 찾아 눈을 동그랗게 뜬다. 아, 여기 차 되게 많은데 왜 없냐? 그렇게 필요할 게 없습니다.
제 말이 그 말이고요.
와, 저쪽 차고도 비었어.
아이, 버그 아닙니까?
진심. 차고 다 비었어. 뭐야, 이거, 씨.
우리 차 소리 한 번도 못 들었잖아. 버그 같은데?
이쯤 되면 버그 의심할 만하다.
아, 근데 블리자드 실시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요?
네. 약간 그 고객센터는 보내놓으면은
어, 쌤 오토바이!
되게 늦게 오고 심지어 와도 내용이 되게 불만족스러워서 다시 문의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음,
쌤 무력 빨고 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쌤.
네, 딸, 팔, 빨 거예요.
근데 그거 아예 바로바로 엄마 아파? 엄마마?
아, 뭐야, 야, 잠깐만. 뭘 빠는 거야?
쌤 빨리 와. 그만 빨아.
알았어. 기다려. 이 초만, 일 초만, 일 초만, 일 초만.
빨리 그만 빨아.
나 죽는다고.
그만 빨아. 내가 뒤질 것 같으니까. 오케이.
<laughs> 아니, 이분?
<laughs>
어디 가냐?
일단 안. <laughs>
쌤 파밍 됐어요?
네.
어, 나쁘진 않은데. 아!
왜 또
아니, 오토바이 넘어져서.
뒤에서 들어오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
아닌데.
아, 아낌없이 쓰는 붕대 오졌다 진짜.
붕대, 근데 쓸만해.
쌤 제킥 에스엠지 아까 필요하댔지.
어, 네.
사이트 없, 없는 거 없죠?
네, 없어요.
<laughs> 뱀처럼 허물을 벗고 가시는 그분.
<laughs>
<laughs>
이십육 명 남았어.
뭐 했다고.
일단 우리. 어디, 어? 아씨, 깜짝아, 뭐야.
기절? 한 명 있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지? 남은 확인 확인.
에스더블유 방향.
끝.
나이스. <laughs> 나 째고 있어. 미쳐가지고.
내가 안 보였을 거야. 낮에 파밍해야지.
아니야. 어, 사배율 있다. 쌤 사배율 먹어라.
아, 치워줘야?
응.
얘 어디서 뒤진겨?
사배율 두 개나 있는데? 어, 뭐야, 나 왜 못해. 야, 너 가방 뭐냐?
얘 어디서 죽은겨? 아, 여기 있구나.
일 가방. 일 가방 실화데스까네.
네? 어, 얘도 사비율 있다, 쌤.
아, 그래? 오케이. 미니 쓰네? 카구팔이냐, 미니냐.
아, 얘네 파밍 진짜 안 됐구나. 개불쌍하다.
그쵸, 얘는 진짜 스릴랄라.
쓸랄라. <laughs>
<laughs> 아, 미안해서 갑자기 말하다가.
인성 진짜 터질 뻔했다, 순간. <laughs> 약간 인성 아플 뻔했다.
슬- 솔랄라 수도 있지.
아, 훌랄라 할 수 있지.
슬랄라.
쌤 그래 잘 봤네?
보자. 아니, 아니, 뻔하, 뻔뻔하게 튀어오던데요? <laughs> 양심이 없어, 애들이.
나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쌤 우리 가자.
자. 어, 어, 걸어다녀야 되는구나.
아휴, 씨. 여기 개 허허벌판이네.
놀랐잖아. 근데 구상이 없네, 얘. 뭐 상관없지만.
쌤 구상 몇 갠데?
세 개, 세 개.
아,
사실 충분할 것 같긴 해.
도로 진짜 싫다, 씨.
You better run. 우리를 못 봤나 봐요.
못 봤을걸요?
그쵸?
쌤 엎드려 있고,
그리고 우리 뒤쪽에 또 누가 오고 있을 것 같은. 어?
쌤은 엎드려 있었고, 나는 풀숲에 있었잖아.
어, 하기사. 되게 뻔뻔하게 뛰어오길래 기쁜 마음으로 잡았습니다. 여기 엎어져야겠다.
내 귀에 착각인가?
잘 푸덕! 왜?
뭐가 들린 것만 같아서. 저 집에 뭐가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깜짝이야. 아, 쌤 보고 엄청 놀랐네.
아, 나한테 왜 그래?
나도 집에 뭐가 있을 거라 생각해.
그러고 보니 여기 어제 사고, 어! 미치!
어디 있었어?
어, 모르겠어. 이거 소음기 아니야?
어, 소음기야. 엄청 멀리 있었는데?
어,
뒤인가?
어디지?
모르겠는데.
아, 어디지?
어, 어, 쌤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내, 내, 나는 안 쏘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와, 그냥.
저쪽인 것 같은데? S방향 쪽?
엄청 멀리 쏘는 거 같은데, 그리고? 어, 그치. 나도 저쪽인 거 같아.
응.
저쪽에서 안 쏘고 있어서.
잘 쏜다, 너. 감사, 감사리.
아니? 저기 있다!
어디?
저거 아닌가? 아닌가, 저거?
아, 저쪽이네. S방향이네.
그치?
소리 났어, 방금. 어! 깜짝아, 씨.
내가 쏘는 거야.
아, 나 근데 머리 날아갔어. 너무 슬프다. 어디야, 쌤?
S방향, 거기 그냥. 능선에 있어. 대놓고.
어!
어! 뭐야!
어! 아니, 저 새끼 뭐야?
개잘 쏘네?
어, 쟤 되게 잘 쏘네?
에스 방향이야, 이거. 아, 근데.
연마가 힘내.
둘 다 여기 껴있으면 근데 안 보여서. 아, 안 보여.
에스네, 에스네.
어. 아, 되게 잘 써, 저기서 멀리서.
쟤, 쟤 저기서 어떻게 쏘냐?
헤드 맞추는 것도 신기한데?
아!
어?
뭐야!
또 날아갔어? 쌤 보였나봐. 에, 가- 가만히 있어줄래? 가만히 있어줄래?
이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맞아. 조금 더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살짝만 왼쪽으로 가자. 이게 일자가 아니라, 어, 살짝 왼쪽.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무서워. 너무 아파. 저 망할 새끼가.
어, 어, 뛴다, 뛴다. 살짝 오른쪽으로 가. 어, 왼쪽, 오른쪽 둘 다 있어?
아니, 망할? 어딘데? 아, 아, 확인. 왼쪽은 어디야, 씨.
왼쪽은 멀리 왼쪽 갔어. 근데 우리 여기 있으면 안 되고,
뛰자, 우리도.
뛰자. 쟤가 못 맞출걸? 뛰는 건? 와, 나 헤드 날라가는
아!
와, 이거 뭐야?
엠포. 와, 쟤 뭐야?
엄청 잘 맞추는, 야, 신고하자.
쟤 뭐야? 쟤, 이거 killcam 보고 싶다.
부정 프로그램 사회.
이건 엠포 헤드샷, 이건 진짜 아니다.
부정 프로그램으로 일단 넣어.